네.
N S 팔 S T 현재 시간 설정하기. 현재 시간의 값을 변경하려면 타이머의 동작을 멈춘 상태일 때만 가능합니다. 엔터 버튼을 약 삼 초 이상 누르면 리얼타임의 시간 부분이 깜빡이며 변경 가능한 모드로 변경됩니다. 현재 시간 변경 가능한 모드로 진입하게 되면 시간과 분 사이의 깜빡이는 표시가 사라집니다. 위아래 화살표를 눌러 현재 시간을 변경합니다. 이때 분 단위로 이동을 하게 되면 분 단위 부분이 깜빡입니다. 위아래 화살표를 눌러 분 단위를 변경합니다. 분 단위 설정이 끝나고 나면 오른쪽 화살표 버튼을 눌러 요일 위치로 이동합니다. 요일 위치로 이동하면 상단의 요일 부분이 깜빡입니다. 위아래 화살표를 눌러 현재 요일로 변경한 다음 엔터를 누르면 시간과 분 사이에 깜빡이는 부분이 전멸하며 현재 시간 설정하기를 마칩니다.